나비떼를 보는 꿈. 이 꿈은 집에 경사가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기쁜 소식이 생기는 꿈이니 길몽입니다. 빈대를 모두 죽이는 꿈. 이 꿈은 어려운 고비를 넘어서 적을 없앤다는 의미의 꿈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합니다. 입에서 벌이 나오는 꿈. 벌레가 몸에서 나오는 꿈은 좋은 길몽입니다. 내가 힘들었던 일들이 해결될 것이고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꿈에 지네를 보는 꿈. 벌레는 보는 꿈은 좋지 않은 편입니다. 관직에서 물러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벌레를 죽이는 꿈. 이 꿈은 하는 일이 잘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태몽일 경우도 있는데 아이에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벌레가 집안에서 온통 오글거리는 꿈. 이 꿈은 지금까지 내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꿈으로 부러움을 사게 될 수 있습니다. 큰 돈벌레 잡는 꿈. 벌써부터 좋죠? 재물이 많이 들어와서 성공할 수 있는 의미로 큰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나방, 나비가 나오는 꿈. 지인 중에 본인분을 질투하는 사람이 있고 뒤에서 음흉하게 계획을 짜고 있을 수도 있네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면 충격이 클 테니 잘 대비하세요.
손으로 반딧불을 잡는 꿈. 사랑과 행운의 열쇠를 손으로 거머쥐는 꿈입니다. 재물이 많이 들어오고 횡재할 수 있는 좋은 꿈이에요. 벌레가 부패한 음식 속에서 있는 꿈. 이는 무언가 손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습니다. 벌레 소리가 들려오는 꿈. 이는 사업이 잘 풀리지 않을 것을 의미합니다. 우환이나 질병에 대비하세요.
애벌레가 썩은 음식을 먹고 있다면 이는 재물이나 명예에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꿈에 모기가 보이면 겁을 내는 꿈입니다. 병이 있다면 빠른 시간 안에 쾌유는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네요. 거미줄에 걸려있는 벌레를 도와주는 꿈. 이 꿈은 현실에서도 본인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할 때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송충이가 꽃잎을 갉아먹는 꿈. 이는 자신도 모르게 건강, 가정생활 환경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꿈이네요. 바퀴벌레가 도망가는 꿈. 이 꿈은 내가 평소 마음고생을 하던 일, 그리고 고민을 하던 일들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몸에서 벌레가 나오는 꿈. 이는 앓고 있던 병이 사라지는 꿈입니다. 걱정거리가 사라지고 일이 잘 풀릴 것 같네요. 내 몸을 기어다니는 벌레 꿈. 길몽입니다. 신분상승이나 큰 발전이 있을 것을 암시하는 꿈이에요. 이불 위에 벌레가 많이 모이는 꿈. 이 꿈은 경제적 손실이 있을 수 있는 꿈이에요. 뻐꾹새가 애벌레를 잡아먹는 꿈. 이는 꾸준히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꿈이며 새로운 체험을 하게 될 수도 있네요.
주방에서 송충이가 나를 따라오는 꿈. 후손들이 착하고 정직한 사람들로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를 할 것을 나타내는 꿈입니다. 마시려는 것 안에 벌레가 빠진 꿈.
음료수나 물을 마시려는데 벌레와 눈을 마주치면 순간적으로 불쾌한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 중요하게 해야 하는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게 돼서 곤경에 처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벌레가 상 위에 있는 밥을 먹는 꿈. 위염, 위통, 십이지장궤양 등 소화기 장애로 인해 오랫동안 고생하게 될 징조의 꿈입니다. 구더기나 벌레를 먹는 꿈. 이 꿈은 현실에서 장애물이 없어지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꿈입니다. 바퀴벌레가 야채를 갉아먹고 있는 것을 본 꿈. 장애로 인해 재산이나 재물이 차츰 줄어드는 꿈이며 우환이나 질병에 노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퀴벌레를 잡아 자루에 넣는 꿈. 이 꿈은 정보를 수집하거나 조직에서 중요한 자리를 맡게 되는 꿈입니다.
내가 벌레를 먹는 꿈. 어려운 일을 극복하여 이를 성공적으로 크게 잘 마무리할 것입니다. 이름까지 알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네요. 지네에게 물리는 꿈. 재물의 이익이 생기지만 구설수에 시달리게 되는 꿈입니다. 입에서 벌레가 나오는 꿈. 나를 괴롭혔던 어려움이 없어지고 행복하게 된다는 꿈입니다.
벌레의 울음소리를 듣는 꿈. 근심거리가 생기는 꿈으로 다른 곳에 신경을 한번 써보세요. 바퀴벌레가 음식을 먹는 꿈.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무실 책상 서랍에 돈벌레가 들어있는 꿈. 재물과 돈이 생는 기운입니다. 벌레에 물리는 꿈. 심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질투, 원망, 죄책감도 있습니다. 옷장에 돈벌레가 가득 있는 것을 보는 꿈. 아주 큰 돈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평소보다도 좋아지고 풍요로워집니다. 벌레가 몸에 기어다니는 꿈. 신분이 상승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층 발전할 수 있겠네요.
벌레가 입에서 나오는 꿈. 평소에 걱정하던 일이 없어집니다. 힘들고 어려운 지난날의 생활이 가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벌레를 죽이고 벌레에서 피가 나는 꿈. 어떠한 작은 일을 시작하게 되고 큰 재물을 얻게 될 것입니다.